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한국전력입니다. 자, 제목을 한번 보세요. 저는 이번 영상의 제목을 미치도록 싼, 미친 듯이 성장할, 미치도록 배당할 한국전력이라고 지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한국 증시 내에서 오해가, 노이즈가, 우려가 겹겹이 쌓여있는 종목, 기업 하나를 꼽으라면은 저는 한국전력을 꼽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한국전력은 시장은 아직은 잘 모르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실적 발표가 되면서 사 년 만에 흑자 전환에 성공, 성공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무려 삼십이 조의 적자를 냈던 한국전력이 작년 들어서 사, 사 년 만에, 사 년 만에 흑자 전환했고요. 뿐만 아니라 흑자 전환하자마자 배당을 줬습니다. 약 영 점 팔 퍼센트 정도에서 일 퍼센트 수준의 그런 배당을 줬는데 이걸 두고 시장은 약간은 악재라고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흑자 전환은 누구나 예상할 수 있었고요. 그런데 배당률이 생각보다 작았다라는 것입니다. 그에 따라서 주가는 흘러내렸죠. 저 같은 경우는 현재 투자를 진행하고 있어요. 한 달에 사만 이천 원이면 제 매수매도 내역을 실시간으로 좀 말씀드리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죠. 지금 보시면은 자, 여기서 제가 여기서 이제 주식을 받아갔습니다. 여기서 이제 투매 나오는 곳에 제가 받아간 곳이고, 당연히 우리 멤버분들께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죠. 현재 한국전력은 약 사 퍼센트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약 사 퍼센트의 수익을 내고 있어요. 자, 이월 이십팔일에 제가 이제 매수할 때 이렇게 동시에 한국전력 매수했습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이월 이십팔일이면은 정확히 여기 투매가 나올 때, 예, 어, 배당에 대한 그런 재개가 시작된다는 공시가 떴을 때 이런 식으로 제가 받아간 것이고, 그 이후에도 뭐 그날, 그날 바로 이제 분석도 좀 해드렸었고, 지금 보시면 이월 이십팔일에 분석해드린 글입니다. 한국전력의 흑자 전환에 성공하자 배당을 재개합니다. 시작은 미약하지만 끝은 다를 것입니다. 부채가 이백 조이고 이자 비용이 사 조씩 나간다고 하지만 공기업은 원래 부채, 그러니까 국가 돈으로 운영되는 기관이며 이자 비용 사 조는 당기순이익이 십 조씩 날 것을 감안했을 때 크게 부담스러운 수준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금리 인하가 진행 중이니 비용이 여기서 더 증가하지도 않을 테고 말입니다. 흑자의 기조가 유지되는 한 배당 성향 사십 퍼센트를 목표로 나아갈 것이고, 우선적으로 제시한 배당 성향 십육 퍼센트 정도라면 현재 주가 기준으로 내년 기준 십 퍼센트를 상회하는 배당 수익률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방향성은 정해진 것으로 봅니다. 정치적인 흐름에 초점을 맞추고 지켜볼 생각입니다. 한국전력 투자 중입니다. 네, 이렇게 분석해드렸고요. 실제로 이날을 저점으로 해서 그 다음부터는 꾸준하게 상승을 진행하고 있죠. 현재 약 사 퍼센트 수익을 내고 있고요. 따라서 매수매도 추천 리딩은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최근에 우리 멤버분들이 수익 인증을 좀 해주셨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전 종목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원래는 엘에스에 몰빵하고 계셨던 분인데 이번에 엘에스에서 중복 상장을 하겠다라고 밝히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그 전부터 투자가 좀 꺾였죠. 그에 따라서 엘에스에서 이제 다른 종목들로 이렇게 분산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분이고, 뭐 현대건설 십사 퍼센트 수익 중이고, 뭐 한국전력 오 퍼센트 이상 수익 중이고, 제가 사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인데 이분은 한국전력이 오 퍼센트 이상 수익 중이에요. 그러니까 저보다 더 조금 더 낮은 가격에 잡으신 것 같습니다.
티에프이는 약 십사 점 구육 퍼센트, 파이버프로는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내고 계신 분입니다. 네, 전 종목 수익 중이고 엘에스에서 다른 종목들로 제가 특히나 강조드렸던 혹은 본인이 생각했을 때 미래의 차기 주도 섹터가 될 수 있는 그런 기업들만을 선정해서 지금 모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분 더 좀 수익 인증을 해주셨어요. 이분 같은 경우도 전 종목 수익을 내고 계시고요. 보시면 한양증권, 에이치디 현대마린엔진 백사십팔 퍼센트 수익 중이죠. 에스피소프트 구 퍼센트, 뭐 케이에스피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고 계신 분입니다. 어, 이렇듯이 사실 뭐 최근 들어서 계좌가 나날이 늘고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제가 뭐, 어, 제 매수매도 내역을 실시간으로 멤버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리고 계좌 공개도 저는 좋은 맛 기쁨도 하게, 그리고 필사단 멤버분들께 장이 좋으나 안 좋으나 계좌 공개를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죠. 단 한 번도 빠짐없이 계좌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마 다음 주쯤에 한 번 더 공개를 해드릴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는 거예요. 어, 또한 한국전력 같은 경우도 저 역시 투자를 진행 중이고, 제가 봤을 때에는 내년쯤이면은 내년쯤에 한국전력의 배당률이 지금 가격 기준으로, 지금 가격이 약 이만 이천이백오십 원이죠. 지금 가격 기준으로 십 퍼센트를 상회한다는 얘기가 저는 들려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이고, 그럼 십 퍼센트의 배당률이 주어졌을 때 여기가 배당률의 피크아웃이냐 한다면 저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십 퍼센트를 상회해서 훨씬 더 높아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정도의 그런 실적의 추세만 유지되더라도 결국에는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공기업 같은 경우는 배당 성향이 사십 퍼센트예요. 정부에서도 사십 퍼센트를 맞추라고 하고 있는 것인데 한국전력은 약간 예외로 십육 퍼센트의 배당 성향을 맞춘 것이고, 아마 내년부터는 이십 퍼센트 정도로 상향할 것이고 내후년에는 삼십 퍼센트 가까이 상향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간단하게나마 핵심만 좀 말씀드려본다면 현재 시가총액이, 어, 한국전력의 시가총액이 약 십사 점 이조 원이에요. 십사조 원이라고 치고요. 그 영업이익, 예상 영업이익이 십삼 조, 내년은 십삼 조 정도 됩니다. 십삼 점 육 조 정도 되는데 여기서 이십 퍼센트의 배당이면은 결국 얼마고 삼십 퍼센트 배당, 배당이면은 약 사 조, 이십 퍼센트면은 약 이십오 조 이렇게 되는 것인데, 어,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지금 정도 시가총액 대비해서 배당률이 얼마나 높아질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생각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한국전력은 대한민국에서 전력 에너지를 독점하고 있는 말 그대로 사업 비즈니스가 사기급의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기업들의 특징이 실적의 가시성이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이미 지금 정도의 전력, 어, 전력 요금으로만 이 정도의 실적을 낼 수 있는 것이고, 아마 올해 제가 봤을 때는 올해 내에 주택용 전력 요금도 저는 인상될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단 오 원, 삼 원 정도만 인상되더라도 조 단위의 실적이 더 증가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실적의 성장폭이 저는 결코 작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제목을 뭐라 말씀드렸었죠? 미친 듯이 성장할, 미친 듯이 쌀, 미치도록 배당할 한국전력 말씀드렸죠. 저는 미친 듯이 성장할 기업이 한국전력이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어, 향후 한 삼 년간, 삼 년간 어, 대형주 중에서는 한국전력만큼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은 저는 한국에서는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실적의 퀀텀 점프가 상당히 강하게 발생할 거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증권가에서도 비슷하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컨센서스 영업이익이 십이 점 구조 원입니다. 올해 기준으로. 그리고 다른 쪽에서 십삼조 원도 보고 있고 십이 점 일조 원도 보고 있는데 제 생각도 비슷해요. 여기서 만약 전력요금이 더 인상될 경우에는 저는 십오조 가까운 영업이익도 가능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시가총액이 십사 점 몇, 십사 점 삼조예요. 그런데 영업이익이 매년 십오조 가까이 찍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생각할 수 있을지, 그리고 upside를 어디까지 계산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각자가 판단해볼 일이라는 것입니다. 자, 작년 배당 수익률 영 점 팔 퍼센트였어요. 그리고 앞으로는 배당 성-, 성향이 훨씬 더 높아질 것인데, 만약에 전기요금이 삼 퍼센트만 인상된다 하더라도 배당 수익률 최소 십 퍼센트 이상 도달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참고로 정, 어, 이런 공기업들 같은 경우는 배당 성향이 사십 퍼센트입니다. 근데 한국전력의 배당 성향은 십육 퍼센트고요. 다만 여기서 십육 퍼센트만 배당을 준다고 하더라도 어, 영업이익이 십조가 넘어서기 때문에 지금 정도의 시가총액 대비해서는 역시나 꽤나 고배당의 배당률이 가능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 십육 퍼센트의 배당 성향만 그대로 지키더라도 어, 거의 십 퍼센트 가까운 거의 팔 퍼센트 정도의 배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정도의 주가 대비해서도 말이죠. 따라서 제가 봤을 때에는 결국 장이 어지러우면 어지러울수록 이런 쪽으로 배당 수익률이 거의 확실하고 실적의 가시성, 실적 성장에 대한 모멘텀이 매우 잘 잡혀져 있는 그런 한국전력 같은 기업들의 관심이 쏠릴 것이라 보고 있는 것이고, 특히 만약에 상법 개정에 대한 이슈가 뜰 경우에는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역시 한국전력이에요. 자, 상법 개정이 됐다고 쳐볼게요. 그럼 이 사회에서 과연 원가보다 더 싼 값에 전기를 팔 수 있느냐에 대한 문제가 반드시 발생할 거라는 겁니다. 자, 한국전력이 뭐 하는 기업이죠? 그냥 에너지 싸게 매입해서 비싸게 파는 기업이에요. 전력 에너지를 비싸게 파는 기업입니다. 특히나 한국전력은 원가주의를 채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전력의 정책, <clears throat> 한국전력 내의 법이, 사법이 원가주의를 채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원가주의가 뭐죠? 원가보다 비싸게 팔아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는 원가보다 싸게 팔고 있었어요. 그에 따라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역대급 실적이 나온 거죠. 역대급 적자가 나온 겁니다. 바로 삼십이조 적자. 이거는 역사적으로 전무후무한 그런 적자입니다. 심지어 독점하고 있고 전력에너지를 독점하고 있고 그리고 원가주의를 채택하고 있는 기업이 이 정도의 적자가 났다는 것은 이거는 정말로 말이 안 되는 수준의 적자가 난 것이고, 그에 따라서 주가가 폭락을 했었고 지금까지도 저점 대비해서 여전히 전혀 오른 게 없지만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과연 올해부터 영업이익 십조 이상 찍힐 경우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지금 보시면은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만 적자가 났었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폭락했다가 곧바로 이제 정상화가 되면서 이 당시에 이제 주가가 한 세 배 정도 올랐었는데 이것과 비슷한 흐름 혹은 더 큰 흐름이 이번 기회에 나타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영업이익의 turnaround가 매우 강하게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결국에는 미국의 엘엔지 수입이 더 많아진다고 했을 때에도 결국 원가, 그러니까 비용이 감소하는 과정에서 P, 그러니까 전력 요금이 인상되는 과정, 특히나 Q, 그러니까 전력 에너지의 수요가 당연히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최근에 어떻죠? 전력 에너지 수요에 대한 증가량이 전 세계적으로 꽤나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막 데이터 센터든 아니면은 날씨가 워낙 더해, 어, 더워지는 탓이든 아니면 국민들의 삶의 질이 올라오는 탓이든 결국 전력 에너지의 수요는 올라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에 따라서 미국의 에너지 수입을 더 많이 받음으로써 결국에는 특히나 이제 지금까지는 민간 태양광 업자들이 굉장히 수익을 많이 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런 것들도 이제 제한을 걸겠다고 하고 있죠. 한국전력에서 태양광 직접 깔아서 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P의, 어, Q의 그런 비용의, 비용의 감소는 조금 더 가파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Q의 증가, 그러니까 물량의 증가가 당연히 올라오는 것이고 P의 증가는 약간은 미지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은 주택용 전기요금이 산업용 전기요금보다 더 싸요. 이건 전 세계에서 한국이 유일합니다. 사실상 우리가 생각했을 때에도 과연 산업용이 더 쌀 것인지 주택용이 더 쌀 것인지에 대해서는 당연히 누가 생각하더라도 산업용 전기요금이 더 쌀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워낙에 대량으로 전력요금을, 어, 전력을 이제 공급해 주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초고전압이기 때문에 이런 저전압으로 굳이 바꿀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에너지 소실이 훨씬 더 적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산업용 전력요금이 당연히 더 싸야 되는 건 맞는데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한국은 주택용이 더 싸다는 것이고, 산업용은 작년에 올렸죠. 그래서 올해 다시 인하될 게 아니라면은 결국 주택용 전력요금이 저는 올해 내에도 한 번 정도는 더 인상될 가능성이 꽤나 높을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특히나 여름이 오기 전 봄 시즌에 저는 인상될 가능성이 꽤나 있다고 보고 있는 것이고, 그게 아니면 겨울이 오기 전 시월, 십일월쯤에 올, 어, 인상될 가능성이 꽤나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산업용, 어, 산업용 전력 요금의 인상도 작년 같은 경우는 시월달, 십일월달에 인상이 됐었죠. 그와 비슷한 시기에 여름 혹은 겨울 전에 이뤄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현재 피비알이 약 영 점 삼 배 정도 돼요. 근데 역사적으로 영 점 오 배 정도가, 어, 평균 피비알이었기 때문에 사실 영 점 오 배도 굉장히 싸죠. 독점 기업에도 불구하고 피비알 영 점 오 배다? 이거 굉장히 싸다고 할 수 있는 것인데 그보다 더 저렴한 영 점 삼 배의 피비알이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볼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진출의 가시성이 올해부터는 보일 것이기 때문에 이게 이천삼십오 년까지 십 년 내에 해외 매출도 이십조 원 이상으로 늘리겠다 밝히고 있는 만큼 결국 내수 한정기업에서 수출기업 혹은 해외 기업으로서의 그런 valuation re-rating이 발생할 가능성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 에스앤피 가격의 제한이 이제 생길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민간 사업자의 그런 배를 불려주기 위해서 민간 사업자로부터 태양광을 더 깔게 하기 위한 그런 수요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민간 사업자의 그런 수익성을 굉장히 좀 잘 퍼주는 그런 정책을 펼쳤다가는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바뀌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 어떤 정책이 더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한국전력을 투자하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조금씩 조금씩 긍정적인 방향으로 올라오고 있는 것은 사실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제 모든 영상은 매수매도 추천 리딩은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역시는 한국전력에 투자하고 있고 현재는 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최근에 매수했다는 것은 우리 멤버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 제가 매수매도 내역을 실시간 우리 멤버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원가주의를 책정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주택용 전기요금도 인상될 가능성이 있는 것이고, 만약에 주택용까지 인상이 된다면 그 capa가 워낙에 크기 때문에 현재 컨센서스, 올해 기준 컨센서스가 영업이익 기준 십삼 조 정도, 당기순이익이 칠 점 일 조인데 이게 여기서 플러스 일, 이조 정도는, 최소 일, 이조 정도는 더 추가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도 저는 이번 한국전력이 막대한 성장성을 보일 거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특히 배당 성향이 정상화만 된다고 하더라도 지금 정도 주가에서는 초고배당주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마 한 삼 년 뒤, 사 년 뒤쯤에는 국민주가 되어 있을 가능성도 꽤나 높다고 보고 있어요. 배당도 많이 주고 실적 안정성도 있기 때문에 저는 국민주가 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은행의 예금 말고 은행의 적금 말고 한국전력을 사라는 얘기가 그때부터는 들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전에 미리부터 이런 기업들은 관심을 가질 경우에는 그때가 됐을 때 초고배당을 받으면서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엘엔지 공급이 확대되면서 자연스럽게 비용이 감소하게 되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전력요금에 대한 인상이라던가 혹은 환율도 하락하고 있죠. 환율이 하락할수록 에너지 가격이 국내에서 수입할 때는 더 싸지는 현상이 발생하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올해 일 분기는 실적이 굉장히 좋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저는 어닝 서프라이즈가 올해 일 분기부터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조만간이면 일 분기 실적 시즌이에요. 그때는 한국전력의 실적이 서프라이즈를 보일 가능성이 꽤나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에스앤피에 따른 그 제한도 마찬가지고, 혹은 엘엔지에 대한 공급 확대도 마찬가지고, 무엇보다 환이 하락이 되면서, 그러니까 원화 가치가 강세로 전환이 되면서 이쪽에 대한 수혜 정도가 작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따라서 한국전력은 역사적으로 삼십이조 원의 적자를 낸 이후에 가파른 실적의 turnaround를 보이고 있고, 이에 따라서 주가는 여전히 이런 식으로 바닥권에 횡보하고 있지만 결국 실적 따라서 이렇게 올라올 가능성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높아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려인, 우려가 있는 것은 맞아요. 첫 번째는 정치적인 리스크입니다. 이 정치적인 리스크가 낀다면 저 역시나 수익 실현을 하고 나올 수는 있어요. 이런 부분들은 불확실성 영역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지켜보면서 대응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 두 번째로는 결국 막대한 부채예요. 한국전력은 부채만 약 이백조가 됩니다. 이자, 이자 비용만 사조에서 오조 정도 나가요. 한 사조 정도 금리 인하가 됐기 때문에 사조 가까이 나가는 것인데, 여기서 그러면 돈을 많이 벌어봤자 이자 비용 내고 전력 투자하고 이러면 남는 돈이 있겠느냐 하겠지만, 사실 영업이익은 에비타가 아니죠. 감가상각비라던가 혹은 본인의 자산을 보유함으로써 나가는 그런 재무적인 비용도 다 처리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에비타 기준으로는 이십조 이상은 저는 충분히 올해부터 이십조 이상, 이십오조 가까이는 충분히 영업이익을 낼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걱정은 딱히 하고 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제가 분석글에서 뭐라 말씀드렸죠? 분석글에서도 부채가 이백조이고 이자 비용이 사조씩 나간다고 하지만 공기업은 원래 부채로 운영되는 기관이며 이자 비용 사조는 당기순이익이 십조씩 날 것을 감안했을 때 크게 부담스러운 수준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이월 이십팔일에 제가 매수했을 당시에 이런 식으로 좀 분석을 해드렸어요. 저는 그때나 지금이나 당연히 똑같은 생각입니다. 이자 비용이 사조씩 오조씩 나간다고 해도 부채는 이백조라는 것은 뭐 당연한 거예요. 공기업들은 원래 부채로, 원래 국가 돈으로 운영되는 기관들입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에도 결국에는 당기순이익이 십 조씩 나고 그리고 에비타 기준으로 현금 흐름이 이십오조 가까이 난다고 쳤을 때 과연 사조에서 오조 정도 되는 그런 이자 비용이 부담스러운 수준이어야 대한 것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에 따라서 제가 봤을 때에는 여전히 한국전력은 이번 배당, 배당을 줌으로써 그리고 시장에 확인을 시켜줬다 보고 있습니다. 실적이 정상화되면 배당도 주겠다라는 신뢰를 확보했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배당률이 굉장히 낮음으로써 어, 그런 패닉 셀이 나왔던 것과 다르게 제가 이 패닉 셀을 주워 담았던 이유도 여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뢰를 회복하는 구간이 벌써 진행이 되고 있고 올해 일 분기부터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타날 가능성이 꽤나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따라서 turnaround 초입 구간에 들어와 있고요. 전력 수요 증가는 뭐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글로벌 추세로서도 전기요금이 대폭 인상되고 있어요. 대만, 일본 등 전력요금 인상이 굉장히 소극적이었던 국가들도 에이아이 시대를 맞이해서 혹은 전력 수요에 대한 폭발적인 증가에 앞서서 전력요금 인상을 통해서 이쪽에 대한 인프라를 깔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정치적인 리스크가 만약에 없다고 한다면 당연히 한국도 비슷한 수준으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따라서 결국에는 정상화 시에는 영업이익 기준으로도 십이조, 십삼조, 십오조, 십팔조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것이고, 그럴수록 배당에 대한 그런 가능성도, 배당 초고배당주로서의 그런 가능성도 열어두고 봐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전력에 대한 분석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자, 주식 투자에 대해서 제대로 배우고 올바른 길로 나아감으로써 홀로 투자하더라도 성공적인 길을 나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좋은 마켓 분석 멤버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